건물 출입구는 먼지나 곤충 등의 유입을 방지하기 위한 방충 설비를 반드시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장 외부에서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외부로부터 실외화를 벗고 작업장 내에서 착용하는 실내화로 갈아 신어야 합니다. 화장실은 정화조를 갖춘 수세식으로 설치하고 화장실은 내부 공기를 외부로 배출할 수 있는 별도의 환기시설을 갖춰야 하며 화장실 등의 벽과 바닥, 천장, 문은 내수성, 내부식성의 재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탈의실 천장은 내부식성, 내수성이 강한 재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천장의 세척 소독이 용이하고 천장에서 발생될 수 있는 이물질이 위생복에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위생전실에는 세척, 건조, 소독 등을 실시할 수 있는 장비 및 도구 등을 설치해야 하며 위생복장의 이물 등을 제거하기 위해 필요에 따라 진공 흡입장치 등을 설치해야 합니다. 작업장에서 부득이 장화를 착용할 경우 장화를 세척, 소독, 건조할 수 있는 설비를 위생전실에 구비해야 합니다. 작업장은 청결구역과 일반 구역으로 분리하고 작업자가 구역별로 출입할 수 있도록 이동동선 계획을 수립하고 준수해야 합니다. 작업장 바닥, 벽, 천장의 재질은 내수성, 내부식성 재질로 세척 소독이 용이한 재질로 시공해야 합니다. 배수로의 경우 배수와 세척 소독이 용이한 구조로 시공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U자형 구조 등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학물질 보관 창고는 가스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환기시설을 설치합니다.
운송 차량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온도입니다. 냉장의 경우는 섭씨 십 도씨 이하, 냉동의 경우는 영하 십팔 도씨 이하여야 하며 외부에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품을 검수하기 위해선 오백사십육 수 이상의 조도를 유지하도록 하고 검수 구역에는 검수 장비, 검수 지침 등을 구비해야 합니다. 원 부자재는 교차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명확하게 구분하며 바닥이나 벽면에 밀착되지 않도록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이때 부적합한 재료는 별도 장소에 보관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반죽실은 분진이 발생하는 공간이므로 반드시 집진장치 등을 설치하여 분진을 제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제면 성형실은 반죽된 원료를 성형하는 작업장이므로 금속기계 설비 등으로 인해 이물 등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청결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전처리 공정 등 육안으로 선별하는 구역은 조도 오백사십육 수 이상이어야 하며 작업자 및 제조 도구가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세척, 소독 설비 등을 갖춰 청결 유지에 힘써야 되겠습니다. 바닥에 물기가 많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배수구를 설치하고 주기적으로 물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세척실의 경우 습기가 많은 작업장으로 과다한 습도로 인한 미생물이 번식되지 않도록 적절한 환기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량실은 공정 특성상 습도 관리가 필요한 공정이므로 환기시설을 설치하고 분진 등을 제거하기 위한 집진장치를 설치하며 조명은 오백사십육 수 이상을 유지할 것을 권합니다. 배합실은 공정 과정에서 잔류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잔류물에 대한 세척소독 관리가 필요하며 잔류물 세척으로 인해 물기가 발생될 수 있으므로 배수구를 설치하여 바닥면에 물기가 잔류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작업 중에 작업자 및 제조도구가 오염될 수 있으므로 세척, 소독 설비 등을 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동실은 작업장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도록 온도계를 설치, 수시로 점검해야 합니다. 물기가 발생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바닥면의 물기 제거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선별 공정은 육안으로 선별하는 공정이므로 오백사십육 수 이상의 조도를 유지하고 초핑기는 금속성 이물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기계 설비에 대한 주기적인 점검 및 관리가 필요한 공정 구간입니다. 만두 성형 시 기계 설비를 할 경우에는 기계 설비 등으로 인한 금속성 이물 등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기계 설비에 대한 주기적인 점검 및 관리가 필요하며 수동 작업 시에는 개인의 위생관리가 요구됩니다. 가열실은 열기가 발생되는 작업실이므로 환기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방냉 및 예냉 공정은 열기를 냉각하는 공정이므로 냉각기 등을 설치해야 하며 가열 공정과 분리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내포장실은 가장 깨끗한 구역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바닥 및 작업대가 청결하도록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작업자도 수시로 소독제 등을 사용, 손소독을 자주 실시하도록 합니다. 또한 포장 시 육안으로 검사하는 경우에는 조도를 오백사십육 수 이상으로 유지해야 합니다. 외포장 공정은 작업 특성상 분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환기시설을 설치하고 진공청소기 같은 먼지 제거 장치를 설치하도록 합니다. 완제품은 선입선출의 원칙에 따라 관리 기록하도록 하며 냉동시설은 내부의 온도를 영하 십팔 도씨 이하를 유지하고 온도 감응장치의 센서는 온도가 가장 높게 측정되는 곳에 설치하도록 합니다. 부적합한 완제품은 별도 지정된 장소에 보관하며 반송, 폐기 등의 조치를 취한 후 그 결과를 기록 유지하도록 합니다.